오늘 소개할 내용은 레킹볼을 플레이할 때 알아두면 좋은 내용을 알려주려고 해. 레킹볼은 오버워치 내에 있는 영웅들 중 유일하게 보호막과 방어막을 둘 다 가지고 있는 영웅이야. 게다가 탱커 중에서는 몇 안 되는 hitscan 무기를 갖고 있는 영웅인데 대신 재장전 시간은 2초로 타 영웅 대비 가장 긴 편에 속해. 레킹볼은 일반 모드와 구르기 모드 두 가지로 사용할 수 있는데 구르기 모드에서는 헤드샷 판정이 없는 데다 갈고리라는 스킬 덕분에 생존력과 기동성이 굉장히 좋은 편이야. 시프트를 눌러 모드를 전환할 수도 있지만 갈고리를 사용하면 자동으로 구르기 모드로 전환되는데 대신 갈고리를 사용했을 때 고정되기 전까지는 쿨 타임이 돌지 않기 때문에 알아두면 좋고 구르기 모드는 근접 공격이나 기본 공격으로도 캔슬시킬 수 있어. 그리고 구르기 상태에서 적에게 부딪힐 경우 50의 피해를 줄 수 있는데 최고 속도가 되었을 때만 데미지를 줄 수 있고 적의 공격으로 인해 속도가 느려질 경우 데미지를 주기 힘들어. 그리고 갈고리는 최대 6초까지만 유지할 수 있는데 최고 속도에서는 갈고리가 빠진 상태라도 2초 동안에는 속도가 유지되기 때문에 넉백 판정과 데미지는 그대로 줄 수 있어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? 나는 레킹볼이 좋은 영웅이라고 생각해. 빠른 기동성과 생존력까지 갖춘 귀여운 영웅 레킹볼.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? 제발 살려주세요.